일. 여호와께 드릴 예물이 소와 양일 경우 어떤 것을 드려야 하는가? 흠없는 수컷 레 일 장 삼 절 십 절. 이. 예물을 각을 떠서 그 전부를 단 위에 놓고 불사르는 제사는 무엇인가? 번제 레 일 장 구 절. 삼. 소제물에서 남은 것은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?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린다. 레 이 장 십 절. 사. 소제물에 넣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? 누룩꿀 레 이 장 십일 절. 오. 소제물에 반드시 들어가야 할 것은 무엇인가? 소금 레 이 장 십삼 절. 육. 화목제의 제물은 무엇인가? 흠없는 소, 양, 염소의 암컷이나 수컷 레 삼 장 일 절, 육 절, 십이 절. 칠. 여호와께 드린 희생 제물 중 먹지 말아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? 기름과 피 레 삼 장 십칠 절. 팔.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를 다루는 장은 레위기 몇 장인가? 사 장. 구. 여호와의 성물이나 계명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을 때 드리는 제사는 무엇인가? 속건제 레 오 장 십오 절, 십칠 절. 십. 이웃의 물건을 도둑질하거나 착취할 경우 물건을 돌려보낼 때 얼마를 더하여 돌려보내야 하는가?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내준다. 레 육 장 이에서 오 절. 십일. 화목 제물 중에서 제사장과 그 가족이 받을 영원한 소득은 무엇인가? 큰 등 가슴과 등 뒷다리 레 칠 장 삼십사 절. 십이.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 두 명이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향로에 담아 분향하다가 죽은 후에 그들의 시신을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간 이들은 누구인가? 미사엘과 엘사반 레 십 장 사 절. 십삼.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마시지 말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? 포도주와 독주 레 십 장 구 절. 십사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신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먹을 만한 생물에 대해 알려주신 내용은 레위기 몇 장의 말씀인가? 열한 장. 십오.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언제까지 부정한가? 저녁. 십육. 나병에 관한 규례는 레위기 몇 장에 있는가? 열세 장에서 열네 장. 십칠. 나병이 나은 사람이 가져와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? 정결한 새 두 마리, 백향목, 홍색실, 우슬초. 십팔. 아론이 성소에 들어가는 절차와 속죄를 다룬 장은 몇 장인가? 레위기 열여섯 장. 십구. 이스라엘의 속죄일은 언제인가? 일곱째 달 십 일. 이십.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라는 말씀은 레위기 몇 장에 나오는가? 열일곱 장. 이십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과로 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과로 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땅. 이십이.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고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는 해는 언제인가? 다섯째 해. 이십삼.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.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과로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과로하였음이니라. 소유, 구별. 이십사. 제사장의 성결에 대해 레위기 몇 장에서 다루고 있는가? 스물한 장. 이십오. 레위기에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를 설명하는 가운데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태어나면 새끼는 며칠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라고 규정하고 있는가? 일회고 칠 일. 이십육. 일곱째 날, 즉 안식일은 무슨 날인가? 성회의 날. 이십칠. 레위기 스물세 장에 나오는 절기는 무엇인가? 유월절, 무교절, 초실절, 곧 첫 이삭 거둘 때 나팔절, 속죄일, 초막절, 오순절, 곧 초실절. 이십팔. 일곱째 달 열다섯 날 지키는 절기 이름은 무엇인가? 초막절. 이십구. 성막에 쓰이는 등부태 기름은 무엇인가? 감람유. 삼십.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여 돌에 맞아 죽은 사람의 어미는 누구인가? 단지파 디브리의 딸 슬로밋. 삼십일. 희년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몇 년째 되는 해인가? 오십 년째 해. 삼십이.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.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. 라는 말씀은 레위기 몇 장에 나오는 말씀인가? 스물다섯 장. 삼십삼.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. 라는 말씀은 어느 책에 나오는가? 레위기. 삼십사. 하나님께 온전히 바친 것은 왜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한다고 했는가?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한 것이기 때문. 삼십오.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. 라는 말씀은 어느 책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인가? 레위기.